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새벽창입니다. 12월 16일 월요일입니다.
12월 16일 디지털타임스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여야, 이젠 오롯이 공심만으로 국가 정상화에 합심하라. 두 번째 제목은 여야, 이젠 오롯이 공심만으로 국가 정상화에 합심하라. 세 번째 제목은 대한민국은 이제 탄핵정국 이전과 이후로 확 바뀌어야 한다.
12월 16일 중앙일보에는 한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제목은 8년 만에 또 대통령 탄핵, 87년 체제 극복 절실하다.
12월 16일 한겨레에는 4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시민의 승리, 민주주의는 살아있다. 두 번째 제목은 국민보다 윤석열 고집하는 국힘, 망상에서 깨어나라. 세 번째 제목은 헌재, 신속 단호한 탄핵 심판으로 헌법 수호해야. 네 번째 제목은 시민이 구한 민주주의, 이젠 국정 정상화 힘 모을 때.
12월 16일 한국일보에는 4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윤 대통령 탄핵안 가결, 이제 국가 정상화에 총력 기울여야. 두 번째 제목은 민주주의 지켜낸 시민의식, 정치권 의미 새겨야. 세 번째 제목은 이제 헌재의 시간, 공정한 탄핵 심판 위해 당리당략 버려야. 네 번째 제목은 한대행 체제 출범, 국회와 정부 한뜻으로 국가적 불확실성 제거하라.
12월 16일 동아일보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혼란스러운 한덕수 대행체제, 거야 가더 흔들어선 안 된다. 두 번째 제목은 윤또 자찬 일색 담화, 8년 전 박은 제 부덕 고개 숙였는데. 세 번째 제목은 헌재, 민주주의 퇴행 조속히 바로잡아야.
12월 16일 이데일리에는 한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제목은 윤 탄핵 가결, 협치 중요성 더 커졌다.
12월 16일 서울신문에는 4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윤 탄핵안 가결, 국정 공백 최소화에 국가 역량 모아야. 두 번째 제목은 국정혼란 조기 수습 위해 한권한 대행 체제 힘 실어야. 세 번째 제목은 민주, 입법 독주 접고 민생 챙기는 수권정당 증명해보라. 네 번째 제목은 헌재, 좌고우면 말고 오로지 법에 따른 판단을.
12월 16일 강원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도 가구원 수 2052년 1.73명, 미래 대비해야 할 때. 두 번째 제목은 헌재, 공정한 탄핵 심리로 국정 과도기 단축해야.
12월 16일 경향신문에는 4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윤석열 탄핵, 시민이 민주주의 구하다. 두 번째 제목은 한동훈 체제 붕괴된 국민의힘 전면 쇄신하라. 세 번째 제목은 끝까지 사과 반성 없는 윤석열, 이제 단죄의 시간이다. 네 번째 제목은 여야정, 긴밀한 협치로 과도기 국정혼란 조기 수습해야.
12월 16일 한국경제에는 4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질서 있는 수습과 위기 극복, 전 세계가 지켜보고 있다. 두 번째 제목은 질서 있는 수습과 위기 극복, 전 세계가 지켜보고 있다. 세 번째 제목은 이재명 일단 한 탄핵 않겠다. 이런 사안도 본인 입맛대로인가. 네 번째 제목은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의 막중한 책임.
12월 16일 파이낸셜 뉴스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후진적 정치는 사라져야 한다. 두 번째 제목은 정쟁 멈추고 경제 살리라는 기업인의 절박한 호소. 세 번째 제목은 정부 국회 협력으로 흔들림 없는 국정 운영을.
12월 16일 매일경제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국회의장까지 송년회 해달라. 정부 국회 경기부양 총력전을. 두 번째 제목은 윤 대통령 탄핵안 가결, 국방 외교 공백부터 막아라.
12월 16일 세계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괴멸 위기에도 당권 놓고 자중지란 여, 지금이 이럴 때인가. 두 번째 제목은 탄핵 경제 충격 최소화하고 트럼프 리스크 관리 만전 기회야. 세 번째 제목은 한 대통령 권한대행과 여야, 이젠 위기 극복에 힘 모을 때다.
12월 16일 매일신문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경제정책 대전환 준비해야 한다. 두 번째 제목은 탄핵 심판은 헌재에 맡기고 여야 정은 국정 안정에 힘 모으라. 세 번째 제목은 당 지도부 사퇴에도 대표직 사퇴 거부하는 한동훈.
12월 16일 서울경제에는 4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윤 탄핵안 가결, 민주주의 위기 초래한 계엄을 심판했다. 두 번째 제목은 경제 퍼펙트 스톰 조짐, 여야 대권보다 경제 살리기 집중하라. 세 번째 제목은 트럼프 체제에서도 한미동맹 강화해 안보 국익 지켜야. 네 번째 제목은 윤 탄핵안 가결로 계엄 심판, 나라 정상화 위해 힘 모을 때다.
12월 16일 부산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민심 못 읽고 자중지란 빚은 한심한 여당, 환골탈태를. 두 번째 제목은 국민이 지켜낸 민주주의, 국가 정상화에 총력 쏟아야.
12월 16일 조선일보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한대행 탄핵 않겠다. 그나마 상식적 결정 다행. 두 번째 제목은 헌재, 압박에 휘둘리지 말고 오로지 법만 보고 가야.
세 번째 제목은 윤 대통령 탄핵 소추, 이제 차분히 경제 안보 지킬 때.
12월 16일 국민일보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윤 대통령 탄핵안 가결. 국정과 정치 정상화하는 계기 돼야. 두 번째 제목은 민주주의 복원력 보여준 대한민국 K시위도 독보요. 세 번째 제목은 이제 정상화의 시간. 여야 정대승적 협력 나서길.
12월 15일 헤럴드 경제에는 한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제목은 탄핵 정국 속 외교 공백, 한미동맹 흔들림 없도록. 감사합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